맛있게 먹으면 될 건데 깨작깨작 한 숟갈 넣고 한 십 분 씻고 그렇게 하면은 네, 재물운이 없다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풍수에 살고 풍수에 죽는 풍생풍사입니다. 오늘은 조금 가벼운 내용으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나에게 재물운, 그러니까 돈복이 있는가 없는가를 알아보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대략 한 열세 가지 정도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재물운이 달아난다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에 반대로 행동을 하시면 재물운이 붙는다는 거죠. 요거 명심하시고 잘 한번 집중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책을 읽다가 발견한 내용인데 흥미로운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립니다. 바로 첫 번째, 재물운이 있는가를 테스트하는 방법은 물건을 샀는데 이게 내가 비싸게 샀는지 싸게 샀는지 계속 주변 사람들하고 비교를 하는 사람들이죠. 네. 그리고 또 산 물건에 대해서 바로 후회를 하는 사람들은 재물운이 붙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물건을 살 때 이 물건 저 물건 막 집적거리면서 사는데 막 물건에 대해서 트집을 잡고 또 물건 질은 보지도 않고 이거 가격부터 묻는 사람들, 네, 이런 분들은 또 재물운이 붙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그 다음 세 번째가 바로 손바닥과 발가락 사이에 틈이 없는 사람들이 재물운이 좋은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틈이 많이 보이면 당연히 재물운이 많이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수상하고 네, 족상에 해당되는 그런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그냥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부부 중에 한 분만 그렇고 한 분이 그렇지 않으면 괜찮은데 두 분 다 빈틈이 많이 보인다면 좀 네, 곤란한 상황이 벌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풍수에 해당되는 얘기인데, 개방된 부위가 많은 집에 오래 살게 되면은 재물이 모이지 않고 흩어지게 된다고 합니다. 요거는 철칙인 것 같습니다. 제가 어, 다른 영상에서도 창문이 많은 집이 안 좋다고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비단 창문뿐만이 아니고 창문이나 문이 많은 집들은 새어나갈 구멍이 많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재물도 많이 빠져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창문이나 문이 많은 집들은 조금 피하시는 게 낫고, 전원주택을 짓는 분들은 어, 특별히 네, 문을 많이 내는 거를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밥을 열심히 먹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재물운이 붙지 않는다고 합니다.
저는 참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인데 <laughs> 왜 밥을 열심히 먹지 않을까? 네, 이런 분들도 저도 보긴 봤거든요. 깨작깨작 그냥 맛있게 먹으면 될 건데 깨작깨작 한 숟갈 넣고 한 십 분 씻고 그렇게 하면은 네, 재물운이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밥을 먹다가 멍청하게 생각을 하든지 아니면 갑자기 먼 산을 또 바라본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양을 소비하지 못하는 사람은 비생산적인 사람이라고 생각되어서 재물운이 그렇게 좋지 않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역시 식사 예절에 관계된 건데 요거는 조금 내용이 길어 가지고 예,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교를 믿는 사람은 물론이지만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라도 음식을 앞에 놓고 감사하는 마음을 품지 않는 인간은 소인으로 생을 마친다. 밥 사발 뚜껑에 조상에게 감사하는 뜻으로 첫 숟갈을 떠놓는 전래 풍습을 지키는 것도 바람직하고, 하다못해 농사를 지은 얼굴도 모르는 농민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오 초 동안이라도 품던가 아니면 자기가 존경하는 역사상의 인물을 묵상한 다음 자기 입에 밥을 넣는 정도의 마음가짐은 큰 일을 하려는 자가 마땅히 지켜야 할 식사 예절이다 라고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음식을 가볍게 다루는 인간치고 <laughs> 인격자는 없다. 연령에 비해 출세가 빠른 사람들의 식사 습성을 유심히 살펴보라. 십중팔구 식사를 열심히 하는데 그 태도가 경건할 정도이다. 자녀에게 물려줄 유산 중에 하나가 올바른 식사 예절을 지키는 버릇을 길러주는 것임을 어머니들에게 당부한다. 이렇게 좀 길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여덟 번째, 식당에 들어가자마자 빨리빨리 외치고 음식이 나오기 전까지 계속해서 재촉하는 사람들은 절대로 재물운이 붙지 않는다고 합니다. 저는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는데 어, 옆 테이블에서 또 그런 사람들을 또 많이 보는 경우가 있었죠. 그리고 아홉 번째, 식당에서 밥을 먹을 때 음식에 머리카락이나 어, 벌레가 들어갔는데 그거를 조용히 걷어내고 다시 식사를 하는 사람에게는 재물운이 많이 붙는다고 합니다. 뭐 저도 조금 비슷한 스타일이긴 한데 뭐 그거 갖고 식당 사장한테 뭐 태클을 걸거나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어, 안 오면 되지 생각하고 <laughs> 그냥 걷어내고 먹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그리고 열 번째입니다. 조금 내용이 길어가지고 있는 그대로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영양가 높은 식사를 하는 풍족한 집의 식구들은 때때로 조식을, 그러니까 조금 변변치 않은 음식 아니면 건강식, 조식을 일부러 하는 것이 운세상 좋다. 특히 자녀들로 하여금 음식의 고마움을 일깨워주기 위해서이다. 반대로 평소에 조식을 하던 집은 무리를 해서라도 때때로 기름진 음식을 규칙적으로 먹어야 개운이 된다. 살림 형편이 어렵다고 일 년 내내 시래기국과 김치만을 먹는 것으로 만족하고 있으면 좀처럼 개운이 되지 않는다. 극단적으로 말한다면 빚을 내서라도 때때로 식사를 잘 하는 것이 가난한 사람들의 개운 척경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열한 번째, 또 식사에 관한 건데, 식사 때 밥상이나 방바닥에 밥이나 음식을 흘리는 사람들은 재운이 굉장히 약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잘 안 흘리도록 네, 드시면 <laughs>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열두 번째, 길거리에 걸어가면서 남녀 불문하고 길에 침이나 뭐 가래 같은 거를 받는 사람들은 재운이 절대로 붙지 않는다고 합니다. 위생을 떠나서도 네, 복 달아나는 행동이니까 네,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열세 번째입니다. 요것도 내용이 조금 길어가지고 네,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스 정류소에서 버스를 탈 때 몹시 서두르며 이리 뛰고 저리 뛰는 남자. 버스를 기다리는 동안 묵중하게 한 자리에서 서 있지 못하고 오락가락하는 남자. 버스 안에 들어서자마자 빈자리를 찾느라고 눈동자를 두리번거리며 설치는 남자들을 유심히 살펴보면 졸장부로 살다가 빚진 인생을 마칠 얼굴을 지녔다. 저는 그냥 막 포기하고 그냥 서서 가는 스타일이 <laughs> 돼가지고 막, 막 어디 보려고 이렇게 막 하지 않는데 <laughs> 어, 오늘은 열세 가지 재물운이 또는 돈복이 붙는지 안 붙는지 요 행동을 보면 알 수 있다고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 설명드린 이 열세 가지 방법에 반대되는 행동을 하시면 당연히 재물운이 많이 붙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오늘 준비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단 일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공유까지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